안녕하세요. 어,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주제는요. 신경질환이나 부상으로 목소리를 잃은 분들께 음? 뇌 활동만으로 실시간 대화가 가능하게 할지도 모를 그런 획기적인 기술입니다. 네, 그 Nature 저널에 실린 최신 연구인데요. 뇌 신호를 목소리로, 그것도 즉각적으로 변환하는 신경 보철 기술입니다. 특히 이제 루게릭병을 앓고 있는 티십오라는 분의 사례를 중심으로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핵심만 빠르게 짚어보려고 해요. 혹시 이 분야 최신 동향 궁금하셨다면 딱 맞는 정보 얻어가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기존의 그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그러니까 비씨아이는 주로 생각을 텍스트로 옮기는 데 좀 집중했었죠. 근데 이번 연구는 단순히 글자를 넘어서서 목소리의 어떤 리듬이나 감정 같은 거 있잖아요.
음, 네.
그런 아주 미묘한 표현까지 되살리려는 시도라는 점에서 어, 한 단계 더 나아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 대화처럼 즉각적인 목소리 피드백을 목표로 하는 거죠.
아, 목소리 피드백이요. 그런데 여기서 좀 궁금한 게 생기는데요. 참가자가 실제 목소리를 낼 수가 없는데 어떻게 그 뇌 신호만 가지고 정확한 목소리를 만들도록 기계를 학습시킨 걸까요? 이게 실제 목소리 데이터가 없다는 게 상당히 큰 문제였을 것 같은데요.
네, 그 부분이 사실 핵심적인 어려움이었는데요. 연구팀이 아주 창의적인 방법을 썼습니다. 우선 참가자가 말하려고 이제 생각하는 문장 있잖아요. 그 텍스트를 기반으로 목표 목소리를 먼저 합성을 해요.
아, 먼저 합성을 하고요.
네, 그런 다음에 참가자 뇌신호 자체에서 음절이 어디서 끊어지는지 그 경계를 파악하는 알고리즘을 개발해서요. 이 합성된 목소리랑 뇌활동 기록의 시간대를 어, 정확하게 딱 맞춘 겁니다.
와.
그러니까 실제 목소리 없이도 일종의 학습 데이터를 만들어낸 거죠.
와, 그 방법 진짜 기발한데요? 근데 그 뇌신호라는 게 워낙 복잡하고 노이즈도 좀 많을 텐데 그 시간 맞추는 거, 정렬이 얼마나 안정적이었을까요? 예를 들어서 참가자가 좀 피곤하거나 집중력이 떨어지면 신호가 달라질 수도 있잖아요.
아, 네. 아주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당연히 그 뇌 신호의 변동성은 여전히 큰 도전 과제죠. 이 연구는 아무래도 좀 통제된 환경에서 진행되었고요. 실제 사용 환경에서의 어떤 안정성 문제는 앞으로 계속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하지만 어쨌든 이 방법을 통해서 학습 자체는 상당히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이 연구는 루게릭병, 그러니까 에이엘에스로 심각한 발음 장애를 겪고 있는 마흔다섯 세 남성 티십오 분을 대상으로 진행됐다고 들었습니다. 뇌의 운동 피질 영역에 미세 전극 이백오십육 개를 심고 어, 최신 인공지능이죠. 특히 언어 처리에 뛰어난 트랜스포머 기반 모델을 써서 뇌 신호를 십 밀리초, 와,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음성 특징으로 바꿔냈다고 합니다.
네, 정말 빠른 속도죠.
그렇게 만들어진 목소리의 명료도가 오, 상당히 높았습니다. 일반 청취자들이 합성된 문장을 듣고 보기 육 개 중에서 정답을 고르는 테스트가 있었는데 거기서 정확도가 아주 높게 나왔고요. 단어 오류율도 티 십오 참가자가 힘겹게 내는 실제 발음보다 훨씬 낮았습니다.
아, 오류율도 더 낮았군요.
네. 심지어 그냥 입모양만 따라하는 그런 상태에서도 잘 작동했고요. 미리 준비되지 않은 질문에 답하거나 사전에 없는 단어, 예를 들어 뭐 우와, 윽 같은 감탄사나 음, 치읓 같은 추임새까지도 표현하는 게 가능했습니다.
정확도가 그렇게 높다니 정말 놀랍네요. 물론 이게 실험실 결과니까 실제 뭐 시끄러운 환경이나 아니면 장시간 사용 시에는 성능이 좀 달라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드네요.
맞습니다. 실제 생활 환경에서의 검증은 이 기술이 이제 널리 쓰이기 위한 당연한 다음 단계가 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결과만으로도 이 기술의 잠재력은 충분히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 좀 감동적인 건 이 기술로 티오엔 십오 참가자의 병 발병 전 목소리를 복원해서 합성을 했다는 점이에요. 참가자 본인이 그걸 듣고 행복했고 실제 내 목소리 같았다고 했다는데, 와, 자신의 목소리를 다시 듣는 경험, 이건 정말 상상만 해도 좀 뭉클하네요. 목소리가 진짜 정체성의 큰 부분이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단순한 의사소통 기능을 넘어선 거죠. 뇌신호에서 말하는 속도 빠르게 느리게 하는 거나 아니면 이게 질문인지 평서문인지 구분하는 억양 있잖아요. 그것도 구십 퍼센트 이상 정확도로 해독했고요. 특정 단어를 강조하는 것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 정확도로 잡아냈습니다.
와, 강조까지요?
네. 그러니까 단순히 단어를 읽는 게 아니라 뇌신호만으로 말투나 강조 같은 걸 알아챈다는 거잖아요. 이게 진짜 대화에 가까워지는 핵심 같아요. 심지어 세 가지 다른 음높이로 멜로디를 부르는 것까지 가능했습니다.
멜로디까지요? 와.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흥미로운 뇌과학적 발견이 있었는데요. 실제 말을 딱 시작하기 전부터 특정 뇌활동 패턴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특히 좀 길게 말해야 하거나 억양 조절이 필요할 때 더 뚜렷했는데 이게 마치 뇌가 다음에 올 말에 대해서 "자, 이제 시작한다" 하고 디코더에게 미리 신호를 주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일종의 예고편 같은 거죠.
아, 예고편이요? 재밌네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 이 연구는 뇌 신호로 실시간 음성을 만들어내는 BCI 기술이 정말 놀랍게 발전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특히 명료함과 표현력 면에서요. 그리고 티오 십오 참가자가 이 기술을 통해서 자신의 목소리로 다시 소통하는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기술은 단순한 보조도구를 넘어서서 목소리가 담고 있는 개인의 정체성이나 감정까지도 되살릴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텍스트 입력 방식의 한계를 넘어서서 훨씬 더 자연스럽고 인간적인 소통의 길을 열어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여기서 이런 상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만약에 사용자가 이 시스템을 계속 사용하면서 연습을 한다면 어떨까요? 뇌와 기계가 서로에게 점점 더 맞춰가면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훨씬 더 자연스럽고 매끄러운 그런 소통이 가능해지지 않을까요? 어쩌면 기계가 사용자의 생각 패턴에 더 깊이 적응하게 될 수도 있고요. 이 기술의 미래가 더 궁금해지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